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우리는 이 세상을 구원하고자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 품에 안고 또 계속 아홉 시 일 분 구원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 아니요, 삼백오십사 장. 삼백오십사 장 부르셔서 주를 앙모하는 자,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으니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일 장, 어, 사십 장 삼십일 절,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어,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올 한 해는 우리가 달려갈, 어, 새해가 이렇게 시작되어서 이제 일 년을 또 달려가야 됩니다. 이럴 때 세상을 보고 또 사람을 보고 또 세상 많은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앙망하면서 어, 영적 싸움에서도 이기고 또 세상 안에서도 또 향기를 바라면서 독수리 날개치며 비상하는 그런 신앙인으로 굳건히 나가서 우리 영혼이 다시 한번 재소생되고 재활성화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손에 붙들림 받아 쓰임받는 우리 자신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함께 하겠습니다. 이천일 년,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새해 독수리 날개치며 비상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도록 피곤하고 낙망하고 쓰러지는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냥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부으신 능력과 힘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여 주께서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제 또 새해 첫 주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독수리 날개치며 비상하며 달려가는 새 힘이 넘쳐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앙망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께 여호와 우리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피곤하고 또 두렵고 염려되고 걱정되고 하나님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많은 일이 있지만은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면 쓰러지지만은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주신 능력과 힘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더 비상하며 더 역경과 고난과 위협과 어려움을 이기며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로 영적인 강하게 무장된 하나님의 종들로 사용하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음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미국의 정치 상황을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고 또 우리 두고온 조국과 북한 주님의 손에 올 한 해를 맡깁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우리 주여 주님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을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미국 땅이 정말 하나님 말씀과 진리 안에 바로 서게 하시고 공의와 정의와 질서가 정직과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하나님의 나라로 온전히 주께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시고 주의 거룩한 주의 나라와 역사가 이루어져서 악한 마귀와 사단과의 싸움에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며 이끌어 주께 여호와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북한과 또 오늘 한국 하나님의 한반도에 진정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어서 올 한 해 하나님의 함께 하시고 역사인 새 역사를 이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대한민국도 지켜주시고 주 안에서 정말 미국이나 한국이나 저 북한 땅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도록 하나님의 역사에 주께 여호와 우리 하나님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세계적인 팬데믹이 속히 올해는 어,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전 세계 복음과 선교 또 그리고 세계 교회들 성도들 다 지켜달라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우리 주여 주님께서 오늘 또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아버지와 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이 땅이 고쳐지고 이 땅이 회복이 되고 이 땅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옴으로 정말 먼저 본질적인 회복이 있게 도와주길 여호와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그래서 세계 선교와 세계 모든 흩어진 교회들까지도 하나님 그곳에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복음과 주의 사랑과 주의 역사를 이루는 도구로 하나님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팬데믹이 속히 끝나는 은총을 더하시며 의료진들이나 함께 수고하는 많은 분들에게 건강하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주님 보호하여 주시며 주 안에서 당신의 그 놀라움 주의 은혜가 주 안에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번째입니다. 각 가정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각 가정의 소원 기도 하나님 앞에 가지, 가지고 나가시고 가지고 나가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여 주님께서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에 하나님 우리 주님 앞에 우리 자녀들 하나님 앞날을 주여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며 도와주시고 주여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원합니다. 결혼과 직장과 아버지 앞날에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위해 꿈을 꾸며 주님이 바라시거나 기뻐하는 하나님의 귀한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영적인 충만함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의 제단의 불이 성령의 불이 늘 충만 충만하게 임하셔서 우리 하나님이 형통하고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도록 모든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아버지 총회와 목회와 모든 사역에 풍성한 은혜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Revitalization, 신앙의 재활성화를 목표로 삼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편에서는 중간에 머뭇거리지 않는 신앙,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는 신앙, 불이 내려서 성령의 뜨거운 불이 내려서 아버지 충만 충만한 신앙 되도록 어, 또 우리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 우리의 주여 주님께서는 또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는 정말 Revitalization, 정말 신앙의 제 활성화를 놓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제 목표를 가지고 나갑니다. 우리 자신들이 중간에 머뭇거리고 망설이고 주춤거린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편에 서게 하시고 말씀을 듣고 그대로 결단하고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로 온전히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무너진 기도의 제단, 예배의 제단, 하나님 헌신과 또 섬김과 선교와 전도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무너져 있고 감당하지 못한 연약한 부분을 감당하기도 하시며 성령의 불에 충만 충만해 마가다락방에 내려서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한 가운데 나가게 하시며 선교자님, 한혁고장님, 목성훈사님, 이춘설 모층 애동생, 또 이영경 사님 부친과 모시던 성도님, 어, 그 외에 또 우리 아프신 분들까지도 하나님 한 분 한 분 다 지켜주시고 주님 안에서 깨끗하게 치료받는 기적의 역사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주여, 주님께서 올 한 해 참으로 주님을 앙망하며 달려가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작년보다 훨씬 더 뜨겁게 변화되고 확실한 신앙으로 우리의 신앙이 재활성화되게 도와주기를 원합니다. 무린 제단을 수축하고 성령의 불에 충만하게 입어서 아프신 분들이 치유되는 역사가 기적 있게 하여 주시며 미국과 한국과 북한뿐만 아니라 전 세계 선교와 교회들과 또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풍성한 주의 은혜가 넘치도록 은혜 베푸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